전 세계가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왜냐고요? 서울은 세계 최강 미국조차 못 뚫는다는 결론이 나와버렸기 때문입니다. 전쟁에서 수도는 심장입니다. 수도가 무너지면 정부도 전선도 사기도 끝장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나라는 수도를 최대한 안전한 곳에 둡니다. 그런데 한국은 북한과 불과 40km 거리에 수도를 두고도 끝내 옮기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서울은 전 세계가 경악할 만큼 미친 방어력을 가진 도시였으니까요. 서울은 수백 동의 고층 건물이 빽빽하게 들어선 전쟁엔 최악의 도시입니다. 적이 그 사이로 들어오는 순간 도시 전체가 눈에 보이지 않는 함정이 됩니다. 총알이 어디서 날아올지 모르는 진짜 지옥이 시작되는 거죠. 하지만 진짜 무서운 건 지하 전선입니다. 서울 지하엔 1300km 넘는 지하철 통로가 거미줄처럼 얽힌 또 하나의 던전이 펼쳐져 있죠. 적 입장에선 어디서 병력이 튀어나올지 알 수 없고 가장 지독한 전투가 다시 시작됩니다. 그리고 최후의 방어선 한강입니다. 강남으로 들어가려면 반드시 이 강을 건너야 합니다. 폭 1km의 유속까지 빠른 한강은 말이 좋아 도하지 실상은 상륙작전 수준입니다. 하지만 서울이 진짜로 무서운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전쟁이 터지면 평범한 가장이, 직장인이, 학생이 단 몇 시간 만에 군인이 되는 나라. 서울은 단숨에 게릴라 전장으로 바뀌며 골목마다 집집마다 엘리트 보병들이 튀어나옵니다. 서울을 절대 뚫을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여러분이 있기 때문입니다.